누가복음 11장 27절에서 36절 요나의 표적 밖에는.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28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라는 구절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무너질 때 주님을
우리에게 돌아오게 되는 복들은 많은 복이 있습니다.
찾게 되었고 불안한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었던 것들을 돌려받을 때가 있을 것이고 이곳저곳에서 도움을 주었던 곳에서 다시금 찾아와서 그 복을 되돌려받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마음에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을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그러한 복이 있는 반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삶에서 오는 복에 대한 생각을 해보게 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에게서 받게 되는 복보다 더 깊이 있는 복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면서 삶이 변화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말씀들을 행하며 살아가면서 그 행함을 통해서도 행복함을 느끼게 되는 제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